안녕하세요. 오늘은 얼음과 드라이아이스의 상태 변화를 잠시 관찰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얼음과 소금을 섞으면 온도가 더 떨어진다는 것도 같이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준비된 거 드라이아이스, 얼음, 그 다음 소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금과 얼음을 선생님이 2대1로 준비를 했고요. 지금 드라이아이스는 아까 180g이었는데 지금 순식간에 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공기 중으로 사라진 거지. 한 30g이 이렇게 날아가 버렸습니다. 보이시나요? 금방 사라질 거고, 얼음과 드라이아이스의 차이는 뭔가 봐봐봐 얘들아. 여기는 불투명하지? 불투명하고요. 이거 얼음인데요. 얼음은 투명한 편입니다. 이거는 물을 얼린 게 아니라 이산화탄소를 얼린 거고요. 이거는 뭐다? 이거는 물이 얼은 상태를 얼음이라고 한다. 그래서 드라이아이스 지금 계속 연기가 풀풀 나는데 이 연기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잠시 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드라이아이스의 온도를 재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 이 디지털 온도계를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온도계는요, 영하 50도까지밖에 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이거 꽂아놨더니 금방 온도가 내려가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온도가 지금 사라지고 마이너스 40도 금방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을 함부로 먹었다가는 큰일 나겠지. 그래서 지금 오류가 난 거예요. 지금 너무 낮다 보니까 지금 온도계의 눈금이 마이너스 50까지밖에 잴 수가 없어. 그런데 어때요? 지금 너무 낮으니까 온도가 더 이상 측정이 불가능하다 하고 꺼져버리거든요. 네네, 드라이아이스는 이 정도고요. 네, 꺼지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얼음은 한번 재보겠습니다. 얼음물. 네, 얼음물의 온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얼음물의 온도는 지금 이 눈금 보이니 얘들아? 여기 0도죠, 0도. 예, 지금 0도 가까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온도계를 꽂은 지 얼마 안 돼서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더 정확한데요. 얼음의 온도입니다. 0도죠, 0도. 0.1도 약간 오류가 나는데 0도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 얼음의 온도는 더 이상 얼음이 녹을 때까지는 변하지 않을 거예요, 계속. 그래서 너무 많은 시간을 여기에 이제 놔두면 어때요? 드라이아이스 실험을 못하니까 어때요? 여기에 이제 소금을 섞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여기 이렇게 놓은 다음에 소금을 섞을 생각이에요. 자, 소금은 지금, 그치, 영상 잘 안 보이지? 소금은 지금 2배로 넣었습니다, 선생님이. 자, 2배로 2대1로 넣고요. 선생님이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왔다 갔다 하니까 안 좋지, 화면이. 자, 지금 소금하고 얼음이 섞여 있는 상태인데요. 소금은 녹으면서 주변의 온도를 흡수하는 성격이 있어요. 주변의 온도를 흡수해서 어떻게 된다? 점점 온도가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음의 순수한 얼음 자체의 온도는 어떨 거다? 0도죠. 0도인데 이게 녹으면서 어떻게 된다? 그렇지. 온도가 많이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리어 0도보다 더 내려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소금이 잘 녹도록 저어주셔야 되는데요. 선생님은 이렇게 기울여 놓고 영상을 한번 찍겠습니다. 온도계 눈금을 이렇게 계속 봐야 되는데요. 잘 녹는지 본 다음에 이렇게 봐야 되고, 지금 자, 승화 실험을 지금 간단하게 보고 있는데, 온도 지금 드라이 아이스가 아까 180이었거든. 선생님 처음에 잴 때. 근데 계속해서 온도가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152.